갤럭시 BESPOKE 제트 AI 청소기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시다면 무조건 지금입니다. 바로 사세요. 오늘은 갤럭시 제트 AI 청소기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망설이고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삼십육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백삼십오만 사천사백오십 원인데 현재 십팔만 사천이백 원 상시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쿠폰 할인 삼십만 오천오백팔십 원까지 더 받을 수 있고 거기에 카드 할인 팔천육백사십칠 원까지 적용한다면 단돈 팔십오만 육천이십삼 원이라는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삼십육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무선 청소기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흡입력입니다. 무선 청소기의 흡입력은 정말 중요합니다. 집안 곳곳에 흩어져 있는 먼지와 머리카락, 그리고 카펫 속 깊은 오염물까지 깨끗하게 청소하려면 강력한 흡입력이 필수입니다. 또한 무선 청소기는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 한 손으로 청소를 하기 때문에 청소기의 흡입력이 약하면 효과적인 청소가 어려워집니다. 강력한 흡입을 가진 청소기는 바닥의 먼지뿐 아니라 작은 오염물까지 확실하게 제거하고 청소 후 깨끗한 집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선 청소기의 흡입력은 와트로 표현이 되는데 이백이십 와트 이상의 흡입력을 가진 청소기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청정 스테이션입니다. 무선 청소기에서 청정 스테이션이 왜 중요할까요? 청소할 때마다 먼지통을 비우고 청소기를 관리하는 게 번거로울 때가 많죠. 청정 스테이션이 있으면 흡입력도 강력하게 유지되면서 먼지통을 손쉽게 비울 수 있어요. 게다가 청소기 위생을 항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서 매번 새롭게 청소하는 느낌을 주죠. 이런 편리함과 위생 때문이라도 청정 스테이션 기능이 있는 청소기가 필수랍니다. 마지막은 에이아이 기능입니다. 요즘 나오는 청소기의 에이아이 기능은 마루, 카펫, 매트 등 다양한 바닥 환경에 맞춰 자동으로 흡입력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사용자가 따로 모드를 변경할 필요가 없습니다. 게다가 스스로 청소 상태를 관리하기도 하고 유지보수까지 적당한 시기에 이뤄지도록 스마트하게 도와줘서 더 오래 사용하고 더 깔끔한 청소가 되게 도와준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리는 초특가 할인 삼성 BESPOKE 제트 AI 청소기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청소 성능은 물론이고 디자인까지 예쁜 거 찾으시는 분은 그냥 이거 사세요. 강력하고 오래가는 삼성의 초강력 모터와 대용량 배터리가 합쳐져 최대 이백팔십 와트의 흡입력을 자랑하는 청소기랍니다. 집안 구석구석 깊은 청소까지 확실하게 해줍니다. 일반 모드로는 백 분까지 사용할 수 있고 제트 모드로는 강력한 청소가 필요할 때 십팔 분 동안 청소가 가능해요. 더 좋은 건 초강력 모드로도 이십사 분이나 청소를 할 수 있어서 집안 전체를 한 번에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완전히 새로워진 청정 스테이션 기능도 진짜 끝내줍니다. 기존 제품 사용할 때 청소 후 먼지통을 비우는데 머리카락까지 잘 안 빠져서 고민이셨죠? 이 청정 스테이션은 최대 천 알피엠의 강력한 회전력으로 먼지통에 쌓인 머리카락까지 말끔히 비워준답니다. 회전 사이클론과 에어펄스 기술이 더해져서 먼지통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고 청소 후 위생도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사용해보면 정말 편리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기능입니다. 청소할 때마다 바닥 상태에 맞춰 모드를 바꾸는 게 귀찮지 않으세요? 이 청소기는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청소 환경을 감지해서 흡입력을 조절해줘요. 마루나 카펫, 매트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별다른 조작 없이 최적의 청소를 해주니까 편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게다가 청소 후엔 스스로 상태를 체크해줘서 관리도 스마트하게 할 수 있답니다. 이상으로 무선 청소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삼성 비스포크 제트 에이아이 청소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돈값하는 비스포크 청소기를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